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LifestoryKorea 삶의 기록 운동 실행위원인 김상훈입니다. 오늘은 전 연세대 교수, 전 서울 부시장, 국민일보 대표 회장, 서울신문 사장님, 순복음교회 원로 장로이신 차일석 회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회장님께서 미국 유학 준비 중에 한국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그래서 또 군대에 입대하셔가지고 제2사단 연대장의 부관으로 선발되어서 통역을 맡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한국 전쟁 참전 중에 겪으신 일화 중에 소개할 만한 것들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6.25 때 누구나 군대 가는 것이 그 당시 대한민국의 젊은 사람이면은 다 피할 수 없는 그 길을 다 걸어야 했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으로 부산 갔다가 부산에서 그 길에서 이제 헌병들이 서 있더구만요. 그리고 미국 헌병 몇 사람하고. 근데 그 지나가는 사람들은 이제 한 몇백 명 되는데 이제 거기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조사하는 겁니다. 조사가 뭐냐? 아, 이놈 나가서 총 쏘는 것도 좀 배우고 일주일이면은 이제 군복으로 갈아치우자. 바로 주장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우리가 그 전쟁에 임할 수 있었다는 것이 막 우리 군에서 해방돼가지고 그 짧은 시일에 군에 대한 조직을 좀 빨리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예.
왜냐? 저는 그게 원하지도 않았지만은 영어 하는 사람을 제일 먼저 필요로 합시다요.
네.
그래서 제가 손을 딱 들었더니 그 소령이라는 사람이 딱 오더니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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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를 하는데 또 다행히도 제가 또 다 알아들을 만한 영어를 또 하더구만요. 그래서 저도 상대방을 또 인상을 좋게 하기 위해서 또 본인이 알아듣고 좋아할 만한 그런 답을 해서 거기서 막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도. 예? 일이 되려니까 저더러 그 자리에서 집사 타라는 거예요. 지금 전투 지역으로 가야 한다 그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여기가 지금 강원도 인제 비행장에서 내렸는데 지금 어디로 가는 겁니까? 그랬더니 너 이제 미 이사단으로 간다 지금. 어?
가고 거기 가서 전투하던 그건 하나님이 정하신 거니까 오늘 나와 같이 가자. 그래서 그 소령하고 같이 그냥 아마 전투하면서 통역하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전사를 했던가.
예.
그래서 이제 그 길로 그냥 38연대로 갔습니다. 연대장 라니의 통역관이 한 분 계셨는데 아마 의사소통이 다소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투 중에 사람을 바꿔야겠다는 그런 의도가 뭐 연락 장교를 뭐 부른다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전투 중이니까. 근데 그 옆에 보니까 한국 5사단하고 연결이 돼야 하는데 의사소통이 자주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이것도 아마 하나님이 그런 자리에 저를 보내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예, 그래서 뭐 무조건 그냥 따라갔습니다. 따라간 것이 그 아주 훌륭한 그 에드 라운이라는 그 대령을 만났거든요. 근데 이 양반도 뭐 길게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만은 아주 가깝게 되고 저녁이 되면 서로 찬송가 부르고. 근데 그분이 그렇게 노래를 좋아해요. 한국 아리랑도 좋아하고 다 제가 가르쳐 준 겁니다. 그런데 참 재미난 일이, 제가 이 긴 세월, 제가 90 지금 3세입니다만은 얼마나 많은 스토리가 많겠어요. 그러나 이 이야기는 그 에드 라울이라는 그 대령을 만나가지고 그때가 51년도인가 됩니다. 1년도인가 2년도인가. 아니, 전투 때니까 1년입니다. 아주 전투가 심할 때예요. 그 중부전선이. 그래서 그때 미 2사단에 가보니까 이제 사단본부에서 저를 38연대로 보낸다면서 어느 중령인가 저를 데리고 가더구만요. 가가지고 그 연대장을 이제 인사시켜 주십니다. 그때 전투 중이에요. 전투 중인데 그 OP, Observation Point라는 그 자리가 연대장이 계시더라고요. 거기서 다 이렇게 망원경 가서 볼 수 있고 또 오대산 그 지역이 좀 고지대입니다. 그러니까 적을 다 밑에서 바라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쟁하기로는 기가 막힌 자리더구만요. 그래서 뭐 우리 같이 뭐 육사도 안 다녔지만은 상식으로 보더라도 여기서 차지했으니 저기 어디 있는가 보고 그냥 대포만 쏘면 되겠구만. 그런 간단한 생각이 드는데 마치 그 일이 제일 먼저 떨어졌습니다. 왜냐, 한국 5사단에서 이 적군이 자꾸 많이 올라오니까 저 대포를 쏘아달라. 그 이제 38연대를 요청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통역을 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더구만요. 그 성경을 영어로 공부했기 때문에 구약 성서 이런 거 보면은 전쟁했다는 그런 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단어 같은 거 이렇게 사용하는데 아주 쉽게 하니까 상대방 미국 사람 군인들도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어? 좀 잘 통한다. We communicate, number one 이러면서요. 그래서 하루 아침에 그냥 친한 형제고 막내 동생이 됐어요.
회장님 또 아까 이제 말씀에 앞서서 한국 전쟁이 끝난 직후인 1953년도에 회장님께서 미국으로 유학을 가셨습니다.
예.
그래서 유학을 가시게 된 특별한 동기가 있으신지요?
그거는 미국 그 연대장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어요.
네.
예. 너 그 정도 영어면은 미국 대학에 가도 별 지장 없이 공부할 수 있겠다고, 어디에 알만한 사람이 있겠느냐. 그래서 저 사촌 누이가 지금 미국에서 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저를 지금 도와주려고 이러이러한 연락이 온 걸 내가 지금 가지고 다닙니다. 보자 그래요. 쭉 읽어보더니 이거 가지고 되겠다고. 어? 그러면서 나도 편지 한번 써줄게. 예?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감사하게 생각했는데,
목포에서 잘 알려진 신앙의 명문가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선친께서는 소록도 병원에서 헌신하였으며 회장님의 형님은 서울대 의대 1회 졸업생으로 선친의 뜻에 따라서 가난한 사람들을 무료로 치료하는 등 많은 인수를 베푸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니, 서울대에
3대째 장로님이신 회장님의 모친이신 김사라 권사님은 한국 기독교사에도 나오는 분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가족들의 신앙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미국 가게 된 것도 저 어머님 덕분에 간 겁니다. 저보다 그래요. 해방이 되니까요. 이 군대에서 우리 병원을 어떻게 발견을 했어요. 미 군대에서. 그래서 이제 우리 보고 방을 하나 내달라. 근데 이제 말이 통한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짧은 영어지만은 그때 이제 한 몇 달 됐습니다. 몇 달 되니까 그래서 의사소통이 약간 되더라고요. 그리고 너희들이 필요한 것이 뭐냐? 방이 필요하다. 얼마나 간단한 단어입니까? 그래서 제가 편리를 좀 봐줬어요. 그래가지고 미국 군이 와서 그 지방병, 소위 그 목포를 중심으로 하는 그 지역에 어떤 유행병이 있느냐, 여름에는 어떠느냐, 그거를 빨리 알라 그럽시다. 예? 나는 그거 보고 참 이 사람들은 정말 생각하는 것이 우리하고 이렇게 다르구나. 그래서 이제 그 어머님이 저보다 꼭 미국을 가되 뉴욕으로 가라.
예.
그 어머님이 말씀담냐면 나는 뉴욕 가면 아이고 그냥 뭐 무시무시하고 말이지. 그런 데 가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어머님이 예언을 하시니까, 아이고, 우리 어머님이 예언이 맞겠지. 그리고 이제 믿고 이제 그 누님한테 이야기를 한 거. 그 편지를 에즈라 라운이 대령한테 보여줬더니 쭉 읽어보더니, 그 사진도 들어있는 것도 보더니, 아, 좋다고 말이지. 자기도 나를 추천해 주죠.
회장님의 저서 중에 복음으로 땅끝까지의 책 표지에 조용기 목사님과 40년 동행이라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오늘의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있기까지 크게 회장님께서 기여하셨고 조용기 목사님을 세계적인 목사님으로 만드신데도 많은 노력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이렇던 역사가 어떻게 그렇게 가능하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저 순복음교회 나가게 된 것은 저 어머님의 말씀이에요.
네.
너 교회를 나가려 그러면은 아주 요즘 젊은 목사가 계시는데 나 한번 설교만 들어봐라. 그러면 내 답을 왜 어머니가 이 교회를 나가라는지 알겠다. 나는 안 나간다. 그러나 너는 나가라. 자, 그 어머님의 말씀은 또 순종 안 하면은 또 하나님의 축복을 못 받으니까 알았습니다. 그래서 서대문에 갔어요. 근데 내가 느낀 것이 그 당시에 우리가 6.25 사변을 당해가지고 참 경제도 어렵고 그저 못 사는 것이 현상이었어요. 그 당시 시청 앞에 가보면은 구두 닦기가 하나의 큰 직업입니다. 자, 조그마한 백 가지고 말이죠. 앉으세요. 그러고 말이야. 지금도 기억이 안 나요. 그때 10원을 냈는지 20원을 냈는지 그 정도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구두 닦으면서 <laughs> 참 재미난 이야기도 많이 들어요. 그 애들한테 듣는 것이 진짜 살아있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어요. 형제간에 몇이냐, 집은 어디에 있느냐, 어떻게 사느냐. 그러면 겨울에 추울 때 어떻게 연탄을 떼느냐, 여기다가 무슨 석유불을 갖다가 석유를 뭐 하느냐. 그런데 저희 대답이 부정적이에요. 없다는 거예요. 그저 겨울에는 그냥 이불 속에서 서로 껴안고 이렇게 지냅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것이 제가 시에 가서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이 시정이구나.
회장님은 한국 언론 역사상 최초로 두 개 신문사 CEO와 발행인을 역임하셨습니다. 한국 기독교 대변지로 불리는 국민일보 사장과 회장님, 또 재임 당시에는 준공영신문이었던 서울신문에 발행인을 맡으셨는데 신문사의 편집인과 발행인으로 역점을 둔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사실 그대로 국민들에게 알리는 거. 그래서 제가 국민일보에서도 같은 주장을 했습니다. 이 제작권, 신문에 대한 제작권은 내가 언론인들, 당신들 편집국장, 정치부장, 너희들에게 줄 테니까 그 대신에 사실대로 꼭 보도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다 집어쳐라 말이야. 그러면 당신들의 생활 보장을 위해서 내가 보수를 연내 상당한 정도로 올려줄 수 있다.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원래 발행인들은 그 편집권을 안 줍니다. 자기가 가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장이 가지고 뭐 이랬다고 저랬다고 또 쓸 수 있고 또 누구 부탁도 받을 수 있고, 그런 언론사 사장들이 큰 소리 치고 대접도 많이 받고 그런 이유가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아마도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그 편집국장, 정치부장 불러다 놓고 난 너희들에게 죽였다. 어? 그러니까 서로 믿고 하자. 어? 당신도 언론이 답게 어? 쓸 거는 쓰고 쓰지 말 거는 쓰지 말고 어디 나오고 하면 한번 싸워보자 그랬습니다. 좋은 뜻에서 싸워보자. 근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반응이. 예? 자기들도 보람을 느끼고.
회장님의 저서 중에서 영원한 꿈 서울을 위한 증언을 보면은 도시계획 전문가와 도시행정학자로서의 일정한 면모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열정과 모든 것을 가지고 아이들을 어떻게 만들고 실행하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울러서 서울 도시계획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완전히 서울이 파괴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먹는 물도 부잣집 외에는 수도물이 제대로 안 나오는 데가 많았습니다. 수도물이라든가 하수시설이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게 그 당시 한국이었어요. 미 공군 기지였어요. K-16이라고 그랬습니다. K-16. 그 외에는 모래사장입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말이 많았습니다. 그 15m를 우리가 쌓아 올렸어요. 지금 세월이 뭐 거의 50년이 지나도 끄떡없잖아요. 앞으로 20년을 미래를 바라보는 종합적인 그 도시계획을 수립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20년 후에는 500만이 될 도시를 구상하고 거기에 대한 도로 계획, 도시계획이 부수되는 게 많으니까 그걸 중심으로 해서 했어요.
50년 전의 도전이 만든 오늘의 변화.
당신의 사진 속에 대한민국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역사를 기억합니다.
내가 여의도를 처음에 구상할 때는 저 정도까지는 생각을 안 했거든요. 또 서울시도 우리가 그만두더라도 다음에 올 사람이 거기에 맞추어 가지고 이 플랜을 계속 밀어줘야 하는데 우리는 일로 가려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정반대로 가버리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남서울 같은 데는 이 비가 많이 오면은 많은 땅이 면적이 이 물로 쌓입니다. 그러니까 도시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걸 가지고 우리는 압구정동으로 그쪽으로 해가지고 북쪽으로 가도록. 그래서 인구 수도 이 제3한강교 건너면은 거기가 무슨 동네죠? 예?
거기가 압구정 아닌가요?
압구정동에?
예, 예.
예, 맞아요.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있고, 예.
거기가 우리가 이제 서울시를 이제 개발한다고 하니까 식으면, 사람이 죽으면 나가는 문이 있었어요. 아무도 몰라요. 어디 있는지도. 예?
성동구에 있죠. 신당동.
그게 지금 경동교회 가는 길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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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공사하면서 발견한 거예요.
네.
그러면 조선호텔에, 지금 조선호텔에 왕이 쉬다 가는 방이 하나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거기에 문이 있습니다. 문.
예, 예.
그 문이 9번째 문이에요. 그래서 조선호텔에 질 때도 나인트 게이트.
네.
식당 이름이 9번째 문이다. 그게 다 역사적으로 이렇게 연결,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역사와 개발과 이게 연결시켜야 합니다. 완전히 별개로 만들면 안 되거든요. 예? 우리가 하루아침에 어떻게 중국 사람이 됩니까? 예? 어떻게 우리가 하루아침에 러시아 사람이 됩니까? 예? 한국적이면서도 좀 개방되고 편하고 그렇게 발전하는 것이 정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서울의 계획을 인구 최고로 잡은 것이 500만 원 잡았어요. 예?
그리고 이제 강북은 지금처럼 저렇게 무자비하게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남서울 같은 데는 거기에 지금 남쪽 그 제일 비싼 땅 있잖아요. 강남 개발.
예, 예.
그 지역이 제일 비싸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압구정동, 강남.
네, 네.
물론 압구정동은 좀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그 외에는 거의 침수가 됩니다. 그러면 강남 그 가보면은 한 지역은 다 크게 길 잘 돼 있어요. 길도 잘 돼 있고 집도 잘 지었는데 그 다음 길 가보면은 자동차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 좁은 길을 왜 만들어 놨어요? 남서울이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승인한 중앙도시계획위원도 그 당시에 나 정말 원망하고 싶어요. 저도 중앙도시계획위원을 오래 했습니다만은 그런 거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근데 그걸 다 승인해가지고 지금 어떻게 그 강남이 도시라고 하겠습니까? 나마 내가 쓴 책에도 누가 강남에서 식사하자 그러면 저는 안 갑니다. 내가 왜 고생하면서 밥 먹으러 가야 합니까? 나오는데도 1시간 이상 걸립니다. 예. 언제나 교통은 편리하게, 넓게. 예? 그 우리가 한 것이 세종로 도로를 갖다가 100m로 넓혔어요. 그리고 종로, 을지로 다 50m. 그때 안 했으면 무슨 돈 가지고 넓혔겠습니까? 그때 뭐 아무도 뭐 도시계획 잘 모를 때니까, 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 거짓말도 많이 했죠. 좋은 거짓말이니까. 그러면서 이 서울을 우리에게 알맞는, 도대체 학교를 옮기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주민을 옮기기 위해서 학교를 다 옮기고, 그건 도시계획이 아닙니다. 예? 몇 사람들의 그 머리에 의해 가지고 땅값 올리기 위해서, 땅 장사하기 위해서 그 만드는 그런 계획이라고 나는 생각하고, 막 그게 안 했으면 말하지만 나는 도대체 그런 계획을 해놓은 강남 계획에 대해서는 참 부끄럽기도 하고, 예? 또 실제 제가 먼저 계획 세울 때 그런 계획은 안 세웠습니다.
네, 내가 서울시에 온 것이 66년 3월인가 이렇게 돼요. 와서 보니까 그 서울의 기본 도시계획은 없었고 시가지 계획이라고 있었어요. 경성 시가지 계획은 동서로 되어 있었어요. 옥가일 그 강 건너 천호동, 천호동에서 시작해서 서쪽으로 연희수색까지입니다. 그게 기본 계획이에요. 이 교통만 있어서는 안 됐더라고요. 도시라는 건 무슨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길이 있어야 도시가 발달하는 건데, 그런 데 대해서도 관심 갖는 사람도 없고 계획도 없고, 응? 계획이 있다 하더라도 돈이 없으니까 도시는 인구는 늘어나는데 거기에 맞춰서 도로 폭이 넓어져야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처음에 우리가 아현 고가도로를 만든 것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서울이 동서로 돼 있는데 대체적으로 우리가 외국 가면은 그 비행장에서 시내까지는 굉장히 빨리 들어오는 겁니다. 김포에 내려서 보니 우선 길이 좁아요. 내가 보니까. 그때 길이 아마 2차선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6차선을 넓혔고, 우선 길을 넓힌 것이 그 당시 우리가 한 거예요. 그래서 이하가 그 언덕을 넘어서는 시청까지는 난스탑으로 올 수 있는 고가도로를 만들자. 그래서 이제 아현동 고가도로가 생긴 건데, 그 당시 공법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멘 콘크리트 가지고 한 겁니다. 이 3일 고가도로하고는 전혀 달라요. 예, 김현옥 시장하고 66년 12월에 세계 일주하면서 내가 그분에게 뭘 설득시켰느냐. 도시라는 건 도로입니다. 도로가 잘 돼 있어야 그 도시가 건전한 거거든요. 이제 강북은 이제 행정부. 왜냐하면 청와대가 있으니까 행정부고, 영등포는 입법부. 하나 핵이거든. 여의도에다가 입법부를 옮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비즈니스 센터가 오고, 그 다음에 서초동에다가 사법부예요. 그러니까 3핵이거든. 그때는 이제 내가 그 서울시에 와보니까 사람 위주가 아니라 자동차 위주예요. 사람의 인간의 생명이 제일 중요하니까 지하도 만들고 육교 만든 게 바로 그래서 만든 거예요. 광화문 내 이제 지하도를 만들 때 그때 개통해가지고 며칠 후에 국군의 날입니다. 10월 1일인가 국군의 날인데 탱크가 지나가잖아요. 다들 걱정하는 거예요. 이거 탱크 지나가다 저거 무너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내가 이제 김현옥 시장한테 내가 내려가 있을 테니까 혹시 박 대통령께서 걱정하시면은 내가 지하도에 내려가서 이야기 좀 하십시오 그랬어요. 아닌 게 아니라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건설할 때는요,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 당시 서울 시민이 서울 건설에 협조를 많이 해줬다는 거 굉장히 고맙고 생각합니다. 서울 시민들에게 그만큼 이해를 시켰고, 그때 그 서울 시민의 의식, 그 도시 발전에 대한 그 의식하고 또 시민들의 협조를 많이 해줬어요. 다시 말해서 소통이 잘 됐죠, 그 당시에는.
참 우리 오늘 차일석 회장님 고령이심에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 이렇게 대담에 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LifestoryKorea 내 삶의 기록 운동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앞으로 이 운동이 20년 전에 미국에서 있었지만 지금 우리나라에 이제 전파하려는 시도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많이 동참하셔서 LifestoryKorea 운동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성장해서 큰 성공을 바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